반갑습니다. 최신 경향을 제대로 저격하는 릭스아이엘츠 리킴 강사입니다. 오늘은 Part 1 Wallet 토픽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wallet 발음을 월렛으로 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래서 발음은 약간 그릇 할 때처럼 wallet으로 발음을 한번 해봐. Wallet 한번 해보세요. Wallet. 체크해 주시고 같이 크게 따라 해주는 거 잊지 말자. Do you use a wallet? 이라고 물어볼 거예요. 채점관이. 그럼 wallet이라고 대답하지 말고 I sometimes use a wallet to carry. 자, 따라해보자. Carry. 이제 carry라는 뜻은 이제 나르다 혹은 가지고 다니다, 지니다 여러 뜻을 갖고 있는데요. 이 wallet에서 써주면 참 좋은 동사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essentials라는 표현이 들어가요. 여러분 혹시 이 표현을 essential 이렇게 외우시는 분은 없죠? 오늘 발음에서 많이 틀릴 것 같아. 보통 여러분이 이 수분 충전하려고 바르는 그 essence는 essence 명사 발음이 맞고 이건 어떻게 발음을 해라? essential로 발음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발음 어떻게 한다? 필수품이라는 s까지 붙여주면 명사로 변형이 된다는 거. 그래서 필수 아이템들을 갖고 다닌다. Essential. 완전 원어민적인 표현이야. 그래서 carry essentials like 여긴 여러분들이 책임. Cash, credit cards and ID 혹은 identification cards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혹은 여러분들이 뭐 동전을 갖고 다닌다. 그럼 coin 혹은 mileage 이런 것들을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쉽죠? 체크. 두 번째, Have you ever lost your wallet? Have you라는 표현이 나오면 일단 귀 쫑긋해야 돼. 왜? 파트 1에서 여러분들이 시제 때문에 망치는 경우들이 많거든. 근데 이런 부분은 사실 그냥 아무거나 알려주는 선생님은 잘 몰라요. 자, have you가 나왔으니까 잃어버린 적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얘기해줘. 그래서 I have once. Oh no, I have never once. 그래서 even once라고 해서 I have면 I have, I have never이면 never 이렇게 해서 붙여주세요. 근데 난 있다고 했어. 없어도 있다고 해. 왜? 그래야지 할 말이 더 많잖아. I dropped. 자, dropped의 유의어 lost로 바꿨어. 이런 깨알 같은 유의어 표현들은 반드시 외워두기. My wallet in the subway station 혹은 near the bus stop in my local town. But unfortunately 연결하고 I found it. 별표 치고 found it보다는 found it, found it. 그래서 여기는 연음으로 found it으로 외워주면 좋을 것 같아. 내 발음 많이 봐준다. At the lost property. 자, lost property 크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영국 가시는 분들 lost property. 자, 물건 잃어버리면 어떻게? Lost property로 가는 거야. 근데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보통 lost and found.
이걸 뭐라고 한다? 분실물 센터라고 하는 거야. 이런 표현들은 여러분들이 해외를 안 가보시거나 아니면 잃어버린 적이 없으시면 사실 참 난감하지. 이런 표현 써주면 우리 영국인 채점관이나 호주인 채점관 너무 좋아한다. 오케이. 다음 거. 다시 have you ever. Have you ever sent a wallet to someone as a gift? 라고 물어봤어요. 여러분들이 혹시 wallet을 gift로 주신 적이 있나요? 없어도 있다고 하세요. 그래야지 할 말이 더 많으니까. 이제 PP로 나왔는데 일부러 난 PP는 쓰진 않았어. 앞에 이런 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거두절미하고 따라해보자. Wallet은 여러 종류들이 있는데 사실 요즘에는 이렇게 두꺼운 장지갑이나 이런 거 잘 안 써요. 카드가 워낙 보편화됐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card holder라는 단어가 있대요. 바로 카드 지갑을 의미하는데요. 명함이라든지 일반 magnetic 카드를 넣어줄 수 있는 수납 공간이죠. To my friends. 여기는 이제 본인의 parents로 바꿔주셔도 좋고요. mom도 좋고 뭐도 좋아. 알아서 넣으세요. As a birthday, 뭐뭐로서 present. 별표 치시고 present가 아니야. 여러분들 발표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선물을 얘기할 땐 present. 아, 이거는 100번 얘기해도 아깝지가 않아. 이 단어는. 따라하세요. Present 혹은 make a presentation 혹은 do a presentation 외워도. Made of gorgeous chic black leather래요. 별표 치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 leather를 설명할 때 분실물 센터를 가서도 어떤 leather인가요? 라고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made of chic black leather, made of chic brown leather 아니면 gorgeous 이런 원자재, 원료가 뭐인지 설명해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특히 여성분들 백 좋아하지 않습니까? 백. 백이 뭐로 만들어진지 얘기해줘요. It also looks very durable. 따라해봐. 크게 durable. 바로 내구성이 강한. 한마디로 long lasting과 같은 표현이에요. 사실 이 표현은 reading 지문에서도 논문에서 나온 적이 있어요. 따라해봐. long lasting. 길게 유지가 된다. 청바지 같은 거 입으면 어때? 길게 유지가 되잖아. 그래서 very durable이라고 하는 거야. Even though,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카드 지갑은 little storage space, 아무래도 좀 협소해요. 저장 공간들이 compared to the purse. 자, 일부러 내가 wallet 써줬지, purse 써줬지, 그 다음에 card holder 써줬지, 얼마나 많은 어휘를 쓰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까? 다 외워두세요. Impression을 충분히 줄 수 있다.
마지막, Do most of your friends use wallet? 여러분 친구분들 이제 wallet 씁니까? 솔직히 요즘 wallet 많이 안 써요. 이렇게 조금 나이 많으신 분 제외하고는. No, nowadays many of my friends prefer to, 별표 prefer to, 따라해봐. Prefer to, F 발음 주의하고 use digital wallet. 자, 구글링을 검색하시면 digital wallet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도 그때 틀리 할 때처럼 디지털, 디지탈 하지 말라 그래. 디지털로 발음을 해 주시고요. Wallets such as 삼성페이, 구글페이, 애플페이 계속 나열해줘. 알았지? 그래서 삼성페이, 애플페이, 구글페이 available anywhere and anytime. 따라해보세요. Available anywhere, anytime. 이런 현대 기술들은 speaking 할 때 그냥 template처럼 외워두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어디서 이용할 수 있어? Available anywhere, anytime. 여러분들의 컴퓨터 anywhere, anytime. Public transport in Seoul available anywhere, anytime. 아시겠죠? 파트 1에서는 그렇게 어려운 어휘를 쓰지 않고도 이렇게 8점을 센스 있게 맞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캠브리지 문제 이런 거 해설하는 공부 진짜 하지 마시고 제발 이런 기출 문제들을 얼마나 깔끔하고 정렬해서 보여줄 수 있는 선생님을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부족하신 분들은 점검 차원에서 수업 듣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리킹 강사였습니다.